안녕하세요. 파크골프TV입니다. 파크골프가 참 재밌는데 채가 무겁고 골프채랑 달라서 공을 멀리 똑바로 보내기가 어렵다는 분들이 많으시죠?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힘이 달려서 고민하시고요. 복잡한 골프 이론은 다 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우리 초보자분들이 쉽게 따라해서 힘들이지 않고 장타를 똑바로 보내는 가장 쉽고 확실한 5가지 요령만 알려드릴게요. 저와 함께 천천히 배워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채 잡기 그립입니다. 파크골프 채는 머리 헤드가 무겁습니다. 이걸 힘으로 꽉 잡으면 손목이 아프고 오히려 스윙이 딱딱해져요. 채를 쥐실 때 아기 손 잡듯이 아주 가볍게 쥐세요. 특히 새끼손가락 두 개만 살짝 힘을 주고 나머지는 계란을 쥔 듯 부드럽게 이렇게 잡아야 채의 무게가 느껴져서 비거리를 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발 모양 스탠스입니다. 발은 어깨 너비만큼만 벌리고 공은 왼발 뒤꿈치 안쪽에 두세요. 마치 시계의 7시 방향에 공을 둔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허리는 너무 꼿꼿이 서지도 너무 숙이지도 마시고 편안하게 서서 팔을 축 늘어뜨려 클럽이 땅에 닿게 하세요. 내 몸이 아주 편안한 A자 모양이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장타의 비결은 힘 빼기입니다. 채가 무겁다고 힘으로 번쩍 들면 안 됩니다. 힘이 들어가면 스윙이 엉망이 됩니다. 백스윙을 할 때는 하나, 둘 하고 세면서 아주 느리게 시작하세요. 몸통과 팔이 같이 움직여서 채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입니다. 손목으로만 휙 들면 안 됩니다. 맨 위 톱에 도달했을 때 잠깐 멈칫해보세요. 마치 시계추가 방향을 바꾸기 전 멈추는 것처럼요. 이 잠깐 멈춤이 장타에 필요한 힘을 모아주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네 번째, 똑바로 보내는 요령입니다. 공을 치러 내려올 때 다운스윙, 발바닥을 이용해 체중을 살짝 왼발 쪽으로 먼저 옮기면서 시작하세요. 상체가 먼저 나가면 슬라이스가 납니다. 상체는 급하지 않게 하체 왼발이 먼저 공을 밟아주듯이 움직여야 합니다. 마치 회전목마처럼 축을 중심으로 몸이 돌아야 공이 똑바로 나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수, 공이 잘 맞았나 궁금해서 머리를 너무 빨리 들지 마세요. 공을 친 후에도 1에서 2초 동안은 공이 있던 땅바닥을 쳐다본다고 생각하십시오. 머리가 들리면 공은 절대 똑바로 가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공 치는 느낌 임팩트입니다. 공을 하늘로 퍼올려 하지 마시고 클럽 헤드가 공을 지그시 눌러서 지나간다는 느낌을 가지세요. 공을 치고 난 후에는 클럽 헤드를 목표 방향으로 길게 쭉 밀어주세요. 팔로우 스루가 짧으면 거리가 손해보고 방향도 틀어집니다. 내 팔이 목표를 향해 활짝 인사하듯이 길게 뻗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균형 잡힌 자세로 마무리 피니시합니다. 왼발에 체중이 모두 실리고 몸이 목표를 바라보며 3초 동안 흔들리지 않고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 초보자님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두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 채가 무거우니까 세게 치려고 온몸에 힘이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이러면 몸이 경직되어 오히려 거리가 줄어요. 공을 칠 때 소리를 들어보세요. 퍽, 소리 대신 딱 하는 경쾌한 소리가 나도록 채찍처럼 휘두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힘을 빼야 채찍처럼 됩니다. 공을 치기 전에 발이 움직이거나 무릎이 펴지는 경우입니다. 하체가 불안하면 아무리 잘 쳐도 공은 좌우로 흔들립니다. 스윙 내내 허리 아래 하체는 마치 땅에 뿌리를 박은 듯이 단단하게 유지한다고 생각하세요. 하체를 잡아놓고 몸통을 돌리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몸에 익힐 수 있는 쉬운 연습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1. 시계추 스윙. 공을 치지 않고 시계추처럼 느린 템포 하나, 둘, 셋으로 가볍게 클럽을 앞뒤로 흔드는 연습을 10번 하세요. 힘을 빼고 채의 무게만 느끼는 연습입니다. 2. 발 모으고 스윙. 발을 딱 붙인 상태에서 스윙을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몸의 균형을 잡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중심이 잡혀야 똑바로 갑니다. 3. 티를 함께 치기. 공을 잔디 위에 올려두고 공 뒤에 잔디나 티를 함께 쓸어친다는 느낌으로 연습하세요. 공을 정확히 눌러치는 감각을 익힐 수 있습니다. 파크골프는 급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느린 템포, 힘 빼기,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균형, 이 세 가지가 장타와 정확도의 핵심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쉬운 요령들을 매일 조금씩만 연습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비거리와 방향성이 몰라보게 좋아질 겁니다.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린 주변에서 공을 홀에 붙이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